어? 타이나리랑 콜레이잖아. 데이아랑 캔디스도 있어. 우리 가서 인사해보자.
각자 해야 할 일은 숙지했죠? 지금부턴 흩어져서 행동하는 거예요. 재차 강조하지만 다들 그분에게 들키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아, 걱정 마. 우리 용병은 비밀을 지키기 위해선 목숨까지 바친다고.
내가 볼 땐 그런 일까진 없을 것 같은데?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잖아.
전 좀 걱정돼요. 말 실수할 것 같다기보단 저도 모르는 사이에 그분이 제 뒤에 불쑥 나타날까봐. 다들 안녕? 무슨 얘기를 그렇게 해? 아, 전 아무것도 몰라요. 비밀 같은 거 안 숨겼어요.
진정해, 콜레이. 누가 온 건지부터 확인해봐.
여행자랑 페이몬이잖아. 여기에서 다 만나네.
와, 너희였어? 와, 깜짝 놀랐네. 수업 중에 딴짓하다 스승님한테 걸렸을 때보다 더 놀랐어.
화신탄신 축제에 참가하려고 수메르에 돌아온 거야?
응, 축제 기간엔 떠들썩할 테니까 친구들이랑 놀려고 왔지.
하긴 선생님한테 들었는데 올해 아카데미아도 프레시님의 생일을 전에 없이 성대하게 치르려고 단단히 준비했대. 아카데미아가 저지른 과오에 대한 소소한 보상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
히히, 그럼 때 맞춰서 잘 온 거네. 재밌는 것도 맛있는 것도 정말 많겠다. 그나저나 방금은 뭘 그렇게 수근거리던 거야? 비밀이 뭔데?
<clears throat> 이쪽으로 와. 조용히 알려줄게. 우린 프레시님을 위한 깜짝 선물을 계획하고 있어.
우와, 깜짝 생일 파티!
데이아가 내놓은 의견이었지.
어? 나도 그냥 두니아르자드 아가씨랑 얘기하다가 떠오른 거야. 화신탄신 축제 때마다 비슷한 이벤트만 하니까 색다른 뭔가가 필요하겠다 싶더라고. 두니아르자드 아가씨가 좋은 생각이라고 하셔서 바로 다른 사람들한테 제안했고 이렇게 팀이 꾸려졌지.
어쨌든 깜짝 선물인 이상 아는 사람은 적을수록 좋아.
게다가 그분은 지혜의 신이잖아. 조금만 방심해도 들켜버릴걸?
아, 그건 그렇네. 그럼 우리 계속 이렇게 속삭여야 하는 거야? <laughs>
<clears throat> 아무튼 이번 일은 요즘 한가한 친구들 몇 명에게만 알린 상태야.
구체적으로 뭘 할 건데? 후레쉬님은 사탕을 좋아하신대서 거기서부터 시작해보려고.
꽃마차 퍼레이드가 끝난 후에 생일 만찬도 준비할 생각이야. 그러니 하프트 미아도 빠질 수 없겠지?
구체적인 디자인은 카베에게 맡겨뒀어. 우린 식자재랑 장식만 사면 돼.
맞아! 기왕 이렇게 된 거 우리도 깜짝 생일 파티에 힘을 보태고 싶어.
어, 캔디스! 방금 같이 물건 사러 갈 사람이 필요하다고 했잖아. 마침 잘 된 거 아니야?
응. 사막에 너무 오래 머문 터라 이곳 물건의 가격과 품질에 대해서는 잘 모르거든. 너희만 괜찮다면야.
당연히 괜찮지. 도와줄 수 있어서 오히려 우리가 기쁜걸.
오호, 페이몬. 말솜씨가 점점 좋아지는데?
그럼 호의를 고맙게 받아들일게.
자, 그럼 정해졌네. 장식은 두니아르자드 아가씨랑 내가 맡고 파티 장소는 타이나리가 맡아줘.
왠지 나까지 설레는걸. 빨리 가자. 다 같이 나히다를 위한 멋진 생일 파티. 아차차, 신나서 깜빡할 뻔했어. 비밀 지켜야지. 비밀. 우와! 오늘 오르모스 항구는 정말 향기로운걸? 바닷바람 냄새까지 묻힐 정도야.
여기가 꽃마차 퍼레이드의 종점이래. 많은 상인들이 미리 노점을 깔아둬서 평소보다 떠들썩한 것 같아. 아루마을에도 요즘 상인들이 많이 왔어. 다들 기억에 남는 화신탄신 축제를 준비하고 있지.
히히, 물건 못 살 걱정은 없겠는데? 흥정은 우리한테 맡겨.
알겠어. 그럼, 어?
아, 난 괜찮아. 걱정 끼쳐서 미안. 우리 일단 저 가게부터 가보자.
아, 어서 오세요. 무슨 음식을 주문하시겠어요?
화신탄신 축제날 먹을 간식을 주문하려고. 꽃마차 퍼레이드가 끝나고 찾으러 올 건데 미리 준비해 줄 수 있어?
포장 예약이시죠? 가능해요. 음식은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마살라 치즈볼하고 감자보트, 새우카레 3인분씩이랑 파니푸리 10인분.
잠시만요. 감자 보트, 파니푸리. 네, 다 적었어요. 이렇게나 많이 주문하시다니 정말 손이 크시네요.
대량 구매인데 조금 깎아줄 수 있을까?
그럼요. 어디 보자. 총 29,000 모라인데 깎아서 26,000 모라에 어떠세요?
2만 모라도 가능해?
왜?
그건 좀 곤란한데요. 꽃마차 퍼레이드 날에는 손님도 많은데 따로 식자재까지 빼둬야 하고.
그렇구나. 그럼 사모사 5인분을 더 주문할 테니까 조금 더 깎아줄 수 있어?
아, 그럼 최대 20%까지 빼드릴게요.
좋아. 그럼 20% 할인으로 할게. 고마워.
아유, 별 말씀을요.
왠지 캔디스가 우리보다 흥정에 소질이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아, 혹시 더 필요한 거 있으세요?
아, 아니. 그냥 화로를 한번 체크해보라고. 오래 쓰다 보면 안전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아, 신경 써주셔서 감사해요. 근데 오늘 숯을 새로 갈아서 절대 아무 일도...
<coughs> 연기가 엄청나.
아, <coughs>
괜찮아?
네, 전 괜찮아요. 감사해요. 어? 진짜 이상하네.
혹시 송풍 장치에 문제가 생긴 건 아닐까?
<coughs> 그럴 수도 있겠네요. 얼마 전에도 비슷한 일이 있어서 송풍장치를 교체했는데.
화로 문제는 나중에 확인해봐. 사람이 무사한 게 제일 중요하지. 나한테 물이 있는데 좀 마실래?
아유, 괜찮습니다. 근데 손님 눈썰미가 정말 좋으시네요. 아침에 오셔서 알려주셨으면 이럴 일도 없었겠어요. 어쨌든 오늘 당장 화로를 수리해야겠네요. 화신탄신 축제날 주문에는 차질이 없을 테니 안심하세요.
건강과 안전이 무엇보다 우선이니 천천히 해. 예약금은 여기 두고 갈게.
네, 조심히 가세요.
좀 전에는 정말 위험했어. 캔디스가 반응이 빨라서 다행이야.
왠지 그럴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달까? 설명을 잘 못하겠네.
우와, 다음은 어디야? 아까 좀 놀라서 화로가 없는 곳이면 좋겠어.
과일을 사러 가자. 사탕 만들 때 필요해.
좋아! 오르모스 항구 구경도 오랜만이니까 겸사겸사 다른 것도 사야지. 과일 노점은 저쪽이었던 것 같은데?
<laughs>
아, 캔디스! 괜찮은 거야?
위험해.
어?
다친 곳은 없니?
괜찮아요. 고마워요, 언니.
무슨 일이니?
저쪽에 상자가 갑자기 쓰러졌어. 캔디스가 구해줘서 다행이지. 큰일 날 뻔했다고.
부모님은 어디 계셔?
부모님은 항구 근처 술집에 계시는데 혼자 너무 지루해서 그래서...
이미 끝난 일이니까 괜찮아. 앞으로 놀 땐 조심해야 해. 알겠지?
어서 가보렴.
네.
이 상자는 누구 거야?
제 겁니다.
길가에 무거운 물건 쌓아두지 말라고 했지. 왜 아직도 이런 실수를 해?
죄송해요. 그게 요즘 물량이 많아져서 창고 자리가 부족하다 보니까.
뭐?
당장 치우겠습니다. 다시는 안 그럴게요.
아휴. 다들 고마워. 내가 관리를 잘해야 했는데 캔디스 씨가 아니었으면 정말 큰일 났었겠어.
아니야. 한 구역을 책임지고 지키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는 나도 아니까. 샴씨도 너무 자책하지 마. 다만 축제가 곧이니까 다방면으로 더 주의하는 게 좋을 것 같아.
하, 화신 탄신 축제 기간에는 눈이 몇 개라도 부족하다니까. 아, 오해하지 마. 캔디스 씨 조언대로 더 주의할게. 물건 사러 온 거지? 그럼 더 방해하지 않을게. 즐거운 축제 보내.
캔디스, 너 진짜 빠르더라. 꼭 상자가 떨어지기도 전에 달려간 것 같았어.
실은 그때 상자가 떨어지는 미래를 봤어.
뭐? 미래를 했다는 거야?
응, 조금 전 화로 사건도 마찬가지야. 그때도 곧 일어날 미래를 봤어. 난 내 호박색 왼쪽 눈이 특별할 게 없다고 여겼어. 전에는 한 번도 특이한 현상을 본 적이 없으니까. 근데 오늘 아침부터 어떤 장면들이 보이기 시작했어. 분명 현실이 아닌데 몇 초 후면 현실이 되어버리는 거야.
다른 사람한테 얘기는 했어?
아니, 이게 진짜 예지인지 확신도 안 서고 걱정 끼치고 싶지 않아서. 되짚어봐도 특별한 건 없어. 평소처럼 하루 계획을 세우고 신에게 기도를 올린 후에 친구를 만난 게 다야. 굳이 평소와 다른 점을 찾는다면 길에서 예쁜 보석을 샀다는 건데.
진짜 예쁘다!
너도 느껴져? 이 보석에는 특수한 원소 흔적이 미세하게 담겨져 있어. 나도 그게 신기해서 산 거고.
설마 그 예지들이 보석 때문인 걸까?
그럴지도. 자, 너도 이 보석을 들고 뭔가 느껴지는지 확인해봐. 모든 사람에게 효과가 있는 건 아닌가 보네. 특정 조건에서만 발동하는 걸까? 아니면 내가 아흐마르님의 백성이기 때문일까?
다른 사람한테 물어보는 건 어때?
요즘 다들 화신탄신 축제 준비로 바쁘잖아. 큰일도 아닌데. 사소한 일로 친구들에게 패끼치긴 싫어. 마침 요 며칠 임무도 많지 않으니까 나 혼자 알아보면 돼. 이것도 수호자가 해야 할 일이야. 그럼 정말 고맙지. 네가 곁에 있으면 한밤중 모닥불 옆에 누군가 함께 있는 것처럼 마음이 놓이거든. 물건 사는 일을 끝내고 나면 보석에 관한 정보를 알아보러 가자. 적어도 상인에게 출처 정도는 알아내야겠어.
상인이라. 마침 우리가 소식통 대상인을 알고 있잖아? 아, 정보를 얻으려면 모라가 좀 많이 들긴 하겠지만.
돌이라는 대상인 말이지? 아루마을에서도 들은 적 있어.
맞아, 돌이야! 근데 녀석은 모라에 엄청 예민하게 굴거든. 캔디스도 돌이랑 가격 흥정을 할 땐 살살해.
자, 여기 물건. 안심해. 전부 좋은 물건이니까. <laughs> 아, 이참에 이 상기마바이 어르신이 새로 들인 물건도 하나 사가는 건 어때? 응? 싫다고? 그래, 잘 가. 도리! 아이고, 이게 누구야? 내 소중한 고객이 오셨네. <laughs> 그리고, 응? 아로마을의 소자 캔디스 씨잖아. <laughs> 흥미로운걸? 여긴 어쩐 일이래? 사막에서 부적절한 거래를 한 적은 없는데.
오해야, 도리 씨. 우리는 정보를 알아보려고 왔어.
아, 정보! 어서 와. 난 정보 거래가 제일 좋더라. 바리바리 들고 다닐 필요도 없고 값은 두 배로 매길 수 있으니까. 가 아니라 면세니까. 어, 면세.
오늘 아침에 어떤 특이한 보석을 샀는데 그 상인 이름을 종이에 적어왔거든. 그 상인에게 보석을 만든 장인이 누군지, 어디서 이 원석을 구했는지 묻고 싶어.
사람을 찾는 거구만. 아, 이건 좀 까다로운데. 모라가 제법 될 것 같단 말이지.
물론 사람 찾는 단계는 넘어가도 돼. 만능 대상인 도리 씨가 직접 보석의 출처를 알아내줘도 정보비를 지불할게.
사람 찾는 건 어렵지 않지만 벌이가 시원찮은데. 뭐, 평소에 보석을 가공하는 지인이 몇 있으니 물어보면 대충 답이 나오겠지. 아유, 정말 이 상기마바이 어르신을 곤란하게 하는구만. 이런 정보는 다 영업 비밀이라 알아보는 게 얼마나 힘든데.
가격을 제시해줘.
요, 시원시원한데. 어디 보자. 마차 비용하고 선물 비용까지 더하면 20만 모라야. 어때?
으, 엄청 비싸잖아.
미안하지만 내 예산을 초과하는 금액인데 좀 깎아줄 수 있을까?
좋아. 아로마을은 인정이 넘치는 곳이니 나도 그만한 배려를 해줘야지. 가격을 제시해봐.
5만 모라로 하자.
5만?
왜? 이런 정보는 사막에서 보통 이 가격대에 거래돼.
아이, 안 팔아, 안 팔아. 그 가격엔 내 안경알 값도 안 남겠다. 절대 안 팔아.
그래? 아쉽네. 그럼 3만 모라는 어때?
더 깎으면 어쩌자는 거야?
3만 모라에 네 캐러밴이 아르마을에 왔을 때의 숙식 및 안전보장과 잡세 감면까지. 어때?
무슨...
가만, 요즘 아로마을에 상업 기회가 많은데 이번 일로 소자가 우리 사정을 봐준다면 나쁘지 않은 거래잖아. 헤, 캔디스 녀석, 설마 마을에 무역거래까지 유치하려고 이러는 건 아니겠지? 그럼 진짜 무서운 여잔데. <laughs> 좋아! 고민 좀 해봤는데 이 상기마바이 어르신은 이번 거래에선 손익을 따지지 않기로 했어. 까짓거 3만 모라 코인!
정말? 역시 수메르 제일의 대상인이네. 안목과 패기가 남다르구나.
물론이지! 손님이 아로마을의 소자인 걸 어쩌겠어. 이번엔 친분을 쌓을 겸해서 손해를 감수하도록 하지.
그럼 혹시...
안 돼, 안 돼! 그만! 3만 모라, 3만 모라, 땡땡땡! 아이고, 그 보석 상인한텐 노점에서 대충 500모라어치 음식이나 사서 줘야겠네. 정보 수집엔 시간이 필요하니까 내일 다시 찾아와. 수소문하러 다니는 건 쉬운 일이 아니라고.
고마워, 대상인 도리씨. 덕분에 큰 도움이 됐어. 여행자, 수메르에 돌아온 지 얼마 안 됐는데 구매한 물건은 내게 맡기고 오르모스 항구를 좀 더 둘러봐.
그래도 돼? 왠지 좀 미안한데. 우리가 별로 도운 것도 없고.
그런 말 마. 나중에 함께 조사해달라고 부탁할 걸 생각하면 나야말로 미안한걸. <laughs> 넌 언제나 참 상냥하구나. 여행자, 너에게 신의 가호가 함께하기를. 대상인 도리씨도 잘 다녀오길 바랄게. 그럼 내일 보자.
에휴, 그래 안녕. 잘 가라고.
아무래도 필요하지 않을까?
화신의 기운을.